오늘 엠비엔 취재 결과 조 대법원장은 윤석열에 대한 탄핵 심판이 진행되는 도중에 이미 이 예비후보 관련 재판 중지에 대한 검토에 들어갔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조기 대선이 치러질 경우를 대비해 미리 내부적으로 검토를 했다는 말입니다. 관련해 한 법원 관계자는 엠비엔과 통화에서 중대하고 예민한 사안인 만큼 관심을 갖고 미리 주변 의견을 청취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해 몇 주 전부터 전원 합의체를 예측한 분의 분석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전원합의체에 회부한 것까지는 저거 조희대의 작품입니다. 그 주심이 박영재 대법관이라고 돼 있는데, 돼 있는 게 아침에 나왔고, 뭐 첫 기일, 첫 심리를 진행한다 이렇게 됐는데, 최악의 상황을 지금 생각을 해보면, 요즘 이제 하도 최, 최악의 상황을 상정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렇게 해보면 이제 유월 삼일 안에 대법원이 전원합의체 심리를 통해서 파기자판하는 거 아니냐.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항소심 판결을 파기하고 이재명 대표한테 징역 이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하는 거 아니냐.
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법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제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여기서 내가 말씀드렸죠? 그 항소심에서 양형이 있어야지 상고심의 판단 대상이 되는 건데, 무죄는 그게 없으니까 파기자판을 못하는 거라고.
예, 예. 예, 예. 음.
무조건 저기 파기환송을 해야 되는 거라고. 그러면은 유월 삼일 안에 파기환송까지 끝나야 되는데, 그거는 조희대네 식구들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해도 안 돼요.
음.
끝나는 건데 그런 게 아니라서, 특히 이 사건이 이제 대통령이 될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절대 이거를 섣불리 이렇게 못, 못합니다.
네. 예. 그치. 판결 안 나면 할 수도 없죠.
문재인 정부에서 임명한 사람이 네 명이 아직 남아있어요. 나머지 이제 저기가 된 사람 중에도 그 유명한 팔백 원 횡령사건 오석준, 그 다음에 뭐 엄상필이 정도? 뭐 그 정도 조희대랑 같이 조희대가 시키는 대로 할 사람들은 뭐 그 정도라고 봐야 되고요.
음. 예.
나머지들은 다 나중에 자기 변호사 생활하는 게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조희대가 그렇게 혼자서 다 할 수 있느냐.
음,
음.
전원합의체는 그런 구조가 아니란 말씀이에요.
음.
그리고 조희대가 쟤들한테 생색을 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음.
그래서 이걸 빨리 전원합의체로 회부하고 심리도 첫 회도 또 진행했다.
음. 음.
네, 네, 네.
여기까지는 충분히 예, 그렇게 어필하기 위한 노력일 수 있는데, 그 노력이 원하는 결과까지 이어져서 그대로 꽃을 피우느냐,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어 보인다.
음, 음.
네, 공감합니다. 결국 이런 부분은 이재명 후보도 생각하셨을 겁니다. 분명 철저하게 대비를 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민주당 경선을 보면 이재명 캠프가 얼마나 준비를 잘 했는지 단적으로 보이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조용한 캠페인이 경선 전략입니다. 언론이나 유권자 직접 접촉 기회도 최소화하고 국민의힘 네거티브엔 무대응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양당 후보들과 달리 언론 인터뷰도 않고 출마 선언도 유튜브 동영상으로 대신했습니다. 인터뷰나 기자회견의 경우 사법 리스크 등 네거티브 성격의 질문과 답변을 해야 하고, 그러면 이슈가 그쪽으로 쏠릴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절대적으로 앞서 있는 후보로서는 굳이 별다른 모험을 할 필요가 없고 그 경우 공약이 묻힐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전반적인 톤도 이전의 사이다 이미지를 탈피해 부드러운 행정가로 탈바꿈하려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오히려 다른 후보들이 자신의 정책에 대해 좀 더 강하게 비판해줘서 정책 논쟁을 벌이는 쪽을 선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번은 조기 대선으로 인수위 없이 곧바로 출범하게 됩니다. 따라서 대선 승리가 예상되는 만큼 집권 이후 대비책도 경선, 대선전과 함께 투트랙으로 동시에 진행될 필요성이 있는 것도 조용한 경선전을 치르는 한 이유일 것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경선이 잘 끝나고 민주당이 원팀으로 나아가길 간절히 희망하며 언알바는 내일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